나가 사는 여그 암태도는 전라도 섬 중서도 손꼽히는 비옥한 땅이어라. 아, 논밭서 나는 것들이 풍족해서 이 섬 사람들을 다 먹이고도 넘을 양이지라. 올해도 풍작이라 집집마다 쌀섬이 그득했소. 근데 요 우새끼 꼬라지를 좀 보시오. 배를 골타골타 못해갖고 눈알이 툭 튀나와버렸어. 입가는 왜 요러고 온통 뻘건지 아요? 나가 젖이 안 나온 게 칡뿌리를 깨물어 먹여 그랬소. 이 지주댁에서 우리 쌀섬을 죄 실어가 버려갖고 쌀 한 톨이 남덜 안 어요. 나는 굶어도 자식 새끼 굶는 것은 애가 끓어 견딜 수가 없소. 아니 도대체 누구한테 이 억울하고 분한 맴을 호소해야 한단 말이오.
역사저널 그날, 오늘은 일제강점기 가장 격렬하고 치열했던 농민운동, 이 암태도 소작쟁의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짧은 연극을 통해서 당시 상황을 살짝 묘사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정말 너무 억울하고 분한 게 막 느껴지지 않나요?
아니, 농사는 풍년인데 왜 애기는 굶어야 되는 건지.
그렇죠.
음. 예, 너무 안타깝습니다, 진짜.
우리가 왜 흔히 사회 모순이니 구조적 모순이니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주 전형적인 일이죠. 사실은 음. 저 정도 상황이라면 음. 가져갔던 쌀이라도 도로 돌려주는 게 인간 아닙니까?
음.
음, 음, 음.
예?
근데 소작쟁이란 말이 사실 저한테는 조금 익숙지는 않아요. 네. 소작인이란 말도 자주는 들어봤지만 정확히는 무슨 뜻인지 제가 잘 모르거든요.
음.
음. 일단 소작인이 무슨 뜻입니까, 정확하게?
농지를 어, 갖고 있지 않거나 아니면 갖고 있는 농지가 부족해서 다른 사람의 농지를 빌려서 대신에 소작료를 내고 경작하는 농민을 얘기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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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땅을 빌려서 어, 농사를 짓는다.
그렇죠. 남의 땅을 빌려서.
그러면 소작쟁이라는 거는 그러면은 그 소작료 같은 소작 조건이 불합리할 때 지주한테 가서 뭔가 항의도 하고
음. 음.
그렇죠.
좀 개선해 달라 요구하고 뭐 이런 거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지주와 소작인 간의 어떤 좀 노동 분쟁 같은 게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죠?
음.
그렇죠.
노동 분쟁이라고 이해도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천구백십 년대까지는 우리나라에서 이 소작을 하게 되면 가을에 추수를 한 뒤에 수확물의 반씩을 나눠가지고 지주와 소작이 나눠 갖는 이른바 타조법이라는 것을 이제 실시를 했습니다.
네.
근데 암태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천구백이십 년대에 들어오면서 어떤 지주는 이제 집주법이라고 해서 수확하기 전에 이 지주의 대리인이 마름하고 소작인이 직접 이제 논에 나가서 이제 올해 수확은 어느 정도 되는가 하는 것을 눈대중으로 대충 이렇게 가늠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 아니면 육십 퍼센트를 소작인이 낸다 이렇게 결정을 하는 거죠.
눈대중.
류근 시인이 저 소작인 역할 좀 해주시고 누가 봐도 제가 말랐잖아요. 제가 마름을.
발음이요.
<laughs> 제가 마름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잠깐, 저.
저 그 성님,
어, 어, 어,
저기 한번 봐주시오. 올해는 수확량이 얼마나 될 것 같소?
어. 어디 보자 보자 보자. 풍이냐 흉이냐. 풍이냐 흉이냐. 아이고 풍이로구나 풍이로구나. 자 우리는 저 저 보니까 아 들판에 기름이 잘잘잘잘잘 끼는 게 벼가 열 섬은 나오겠구만. 아.
무엇이라고라고라.
응?
아니 그런 대풍년은 우리 아버지 때 딱 한 번 있었던 일인데 정말 해저는 너무하는구만.
바로 그거요. 응? 올해가 그 몇십 년 만에 나온다는 그 대풍년일세 내가 보기엔.
아유, 억지 억지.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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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아, 소작료가 저 오할이니까 오할 열 섬이 나면은 소작료는 다섯 섬. 어, 어, 류씨 나중에 저 쌀이 얼마가 나건 간에 무조건 소작료는 다섯 섬인겨, 다섯 섬.
잠깐만, 그러면 다섯 섬이 나와도 다섯 섬이라는 뜻이요?
다섯 섬이 나와도 다섯 섬인겨. 세 섬이 나와도 다섯 섬을 줘야 되는겨.
아니 지금 그게 지금 그게 그게 말이요 방구요?
약속은 약속인겨.
어, 어, 진짜 화난다.
말방구요. 말방구요. 어, 어쨌거나 자 다섯 섬 찜이요. 오케이. 예.
아, 아, 이거 되게 통쾌하시는데.
아이고. 그 아니 너무.